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뜨뜨.
너 같은 건
진짜 새로운 거 많이 내긴 하네. 불정, 빛정, 거기다가 걔 이름이 뭐라고? 아까 걔 이름이 뭐였지? 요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데프도 돌아오고.
걱정하지 마. 내 골렘일 뿐이야.
내 화살은 난 마법사지 만화 충전기가 아니라고요.
언데드 소울? 소울킹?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내 여기는 눈이 내리.
원래 도타에도 있는 기물이에요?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내겐 활.
고블린족은 정말 일 얘기하는 걸 좋아한다니까.
아, 삼룡 안 주나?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찐검님 어서오고.
지원군이 필요해요?
난 이 순간부터 나약한 오라버니가 아닌 사이클이자 방패야.
와.
회오리의 심장에서 야성을 깨워볼까?
아씨, 올릴 게 없네. 시너지가 없다. 시너지가 없어.
내겐 활과 화살, 표 불사조의 화염을 느껴봐.
둘.
Soar in the blue sky and dive in the deep sea.
일단 메이지 쪽으로 갈 건데 무슨 메이지를 할지는 잘 모르겠다. 구메이지를 할까 아니면 너프 먹은 신메이지를 한번 더 해볼까. 원래 근데 모든 새로운 시너지, 새로운 기물은 시즌 바뀌기 전에 나왔어. 뭘 에바야. 항상 그렇게 나왔는데 매번 지금 계속 그런 식으로 나오고 있었는데 원래 새 시즌에 맞춰서 막 새로운 기물도 많이 나오고 막 그랬잖아.
글쎄요, 해봐야겠는데?
우정은 마법이야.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와우. 와씨, 야, 이건 못 참겠는데?
신성한 빛이 가야 할 길을 밝히리라.
너와 맺은 맹약에 따라 명한다.
와, 이건 진짜 못 참겠다, 씨.
마법석 봉.
아니, 사람들이 왜 이렇게 다 세냐?
내 새로운 마술 한번 볼래요?
욕심인가? 이거 욕심인가? 아! 신나?
신성 기사단의 영광을 위하여!
신나? 왜 신덱이랑 같이 쓸 수 있지 않아? 소울저 그거 2시너지잖아. 쟤만 넣으면 되잖아. 관짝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아무튼 많이 안 좋아지긴 했어요.
너와 맺은 맹약에 따라 명한다. 마법.
아니, 나 세지 않아? 나 왜 이렇게 <laughs> 쳐맞고 다니지? 나 지금 세야 되는 거 아닌가? 나 왜 이렇게 쳐맞지? 버서커 같은 개념으로? 모르겠다. 나 봐야지 뭐. 원래 태고가 0티어인데요 뭐.
커다란 고양이라고?
목조르기 덤불과 벨라도나. 정말 최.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마법의 힘을 가진 평범해야.
아씨, 뭐하지? 아, 님들 뭐 할까요?
엉망인 건 내가.
뭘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라나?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아, 뭐하지? 주술메이지나 한판 해볼까? 지금 세긴 엄청 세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야, 사양기사 왜 이렇게 잘 나와? 그만 나와 이제.
동화 속 왕자.
신성한 빛이 가야 할 길을 밝히리.
깨알 같은 이나이트 시너지. 아, 방금 전쟁의 신 안 샀는데. 아, 신나. 신나 덱 하기에는 템이 진짜 겁나 이쁘게 나오긴 했어. 빡가는 게 이긴 해. 와, 못 이기나?
신사숙녀 여러분, 나만의 쇼타임입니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신나.
번쩍인다, 번쩍인다, 번쩍인다!
아, 신나 한번 할까? 아, 아까 전쟁의 신 안 산 거 너무 생각나는데 이거. 신나기에는. 예.
장렬하는 불 발사!
내가 바로 엉망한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
누나 주매할래요? <laughs> 주매할 겁니다. 어차피 50원 이자 못 먹으니까 책 먹고 레벨업 하자.
돌은 피를
구매를 할까? 주매, 구매, 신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오, 쉣.
번쩍인다, 번쩍인다, 번쩍인다!
우리 잘 나오네.
신매 해볼까요, 님들? 신매이즈 한번 해볼까요? 너프 먹은 거 좀 궁금하기도 한데. 오랜만에 신매라니. 요즘에 맨날 신매만 했잖아. 너프 체감이 많이 돼요?
죽임으로써 구하는 삶도 있지. 내 말 믿어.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월갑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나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걱정하지 마. 내 골렘일 뿐이야.
여전히 좋을 것 같은데? 순방은 잘 되는데 1등 하기가 힘들다. 해봐야 하는 거니까 이거 테스트 해보죠. 궁금하니까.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아, 폭주가 나와버렸네.
얼음처럼 차갑지. 벼락이 별로 효과가 없어.
오거 안 사도 되지? 리나 이성인데 오거 굳이 쓸 필요 있나? 리나 이성인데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나는 기술이
구렉 가서 해도 될 것 같아요, 게임. 구렉 가서 시너지 맞춰놓고 하자. 깨알같이 인간 겁나 많이 먹었네? 달달하고. 이빙어? 리나 있어갖고 크립은 되게 쉽게 잘 잡겠다. 얼가까지. 와, 탱 이쁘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태양 만세.
최근에는 그래도 저거 뭐야, 저게 앞서지 않았나요? 신매가 평가는 더 좋았는데 둘이 싸우면 근데 구매가 더 잘 이기는 기분?
내가 템이 좋아서 그런가? 여전히 너무 센데? 내가 템이 좋아서 그런가? 겁나 센데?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나이는 어리지만 크게 쓰임받을 수 있어.
껄껄.
악마는 자유롭게 태어났지만 어디
내 손끝에서 번개가 춤추는 게 느껴진다.
야, 네가 내 키가 작다고 말하는 걸 들었어.
아저씨, 애새끼 어디 갔어? 나왔다.
오, 정말 멋진데?
정말 무례하군.
이성 조금만 더 붙이고 싶긴 한데?
날 결혼식 주례로 초대할 줄 알았더니.
전쟁의 신 이성까지 붙이고 싶은데? 45%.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15% 너프 먹긴 했거든요?
번쩍인다. 번쩍인다. 번쩍!
나는 영웅은 아니지만 영웅들을 돌아오게 할 수 있다.
정말 무례하군.
와, 전쟁의 신 안 줘? 전쟁의 신이 또 최근에 버프를 먹기도 했고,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빌드업 단계에서는 전쟁의 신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이거 레벨업하고 6매까지 넣어봅시다. 여전히 좋은데? 막 관짝 가고 그 정도 아닌 것 같은데? 물론 제가 좀 잘 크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괜찮은데? 맞아. 마르스가 이 전쟁의 신이 밀어가지고 우리의 풀딜 들어가는 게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끝에 있는 애들은 딜 엄청 많이 들어가잖아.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청동송이를 불러내어 악의 지배를 끝낼 시간이다.
너프 <laughs> 먹은 거 맞아? 너무 센데? 말도 안 되는데? 아, 여기 하시는 분 있네. 아이, 괜히 내가 했네. 다른 덱 해갖고 한번 붙어볼걸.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얼간 먼저 할게요. 우레 진짜 잘 나오네.
그냥 아까 하나 버리지 말고 들고 올걸. 그럼 두 장 남은 건데. 빗자이성 뭐야? 전쟁의 신 팔게요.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그냥 레벨업 합시다. 인간 깨알 같네.
오토체스와 모든 것에 대한 답. 그건 바로 42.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오토체스와 모든 것에 대한 답.
여전히 너무 센데? 물론 제가 엄청 잘 크긴 했어요. 엄청 잘 크긴 했는데 그거 감안해도 들썩들썩. 마니아 벌써 뽑았네. 아, 나 이 삼성, 아씨, 볼까? 나이스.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잘 나오네. 우리 아까 하나 버린 거 아쉽다. 그거 안 버렸으면 지금 4장째인데. 어허이. 빗자이성 뭐지? 메이지 시너지를 뺐구나. 이런 방법이? 와, 잠깐만. 오, 무서워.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아니 근데 님들 나 책 다 모았으면 나 11레벨 갔겠는데?
누가 심연을 들여.
아까 내가 먹은 책만 거의 한 대여섯 권 되지 않나? 나 오늘 점심 신라면 먹었어. 신라면. 원래 나도 할 생각 없었는데 그냥 아예 너프 먹은 거 검증차 한번 해보자 싶었는데 너무 잘 풀리기도 했고 아직 괜찮은 것 같네요. 그냥 잘 풀렸을 때는 할만한데? 굳이 막 기피할 필요는 없겠는데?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Let the fire.
그냥 우레 방템 잘 지어줘야지 뭐. 우레가 최전방에 있어서 그것까지 뭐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면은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아, 씨, 잠깐만.
오케이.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오, 정말 멋진데! 하지만 이젠 내 거.
흐름을 뒤집을 수는 없어.
내가 바로 폭풍이다.
와, 씨. 딜 뭐야? 아, 잠깐만. 빛자이성 또 나온 건 너무 열받는데, 이건? 아니, 저기요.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아니, 엄청 센데?
<laughs> 기적의 시간이다.
Kids, are you ready for
Let the fire purify the filth. You will witness the wrath.
아, 진다. 들썩들썩 10레벨이야.
My call, let there be light.
또 검증을 해봐야겠죠? 메이지 일단 들고 있을 거야. 전에 한번 메이지 그냥 팔아버렸다가 혼쭐 난 적 있어가지고 안 팔 거야. 우레를 팔면 모를까. 일단 6정령도 여전한데? 강력한데요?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대방 들썩들썩 구암살. 요거 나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중지의 눈물. 상대 구암이라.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안 나오면 사신의 나.
선도 없고 악도 없다.
센데? <laughs> 여전히 겁나 센데? 아씨, 이게 너프야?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2단계 너프?
불과 얼음이 어울려야 노래를 부르기도 쉽지.
Follow the light.
물은
My call.
아, 근데 템이 겁나 세긴 해요. 제가 템이 지금 미치긴 했어요. 그거 감안해도 근데 너무 세다. <laughs> 내가 너를 컷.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2단계 너프? 와따, 강하다 강해. 와씨. 아니, 여전히 좋네. 그러니까 이전이 너무 개사기였던 거지 지금도 좋긴 좋네요. 근데 내가 템이 말도 안 되긴 해. 이게 지금 피해 피날레 20stack에 제사집행이 10stack에 사신의나까지 있고 얼가까지 뽑아가지고 템이 뭐 말도 안 되긴 합니다만 여전히 좋은데요? 여전히 진짜 미쳤는데? 그러니까 지금 너프 먹은 게 뭐냐면 4사제 시너지가 원래 60%였는데 이게 45%로 너프를 먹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딜이 15% 너프 먹었죠? 거기다 빛정 이성이 이게 400이었나? 딜이 원래? 기존이 250, 400, 600이었는데 지금이 200, 300, 500으로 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데미지가 전체적으로 보면 한 3분의 1 정도 너프를 먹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좋은데요? 템만 좀 이쁘게 잘 뽑으면? 기존에는 거의 뭐 OP 수준 0tier에 가까웠다면 지금 한 1tier 정도로 내려온 것 같긴 하다. 확실히 빌드업 단계에서 약한 건 사실이니까 더 너프 먹어야겠는데? 그리고 만약에 지금 상대들이 키라를 안 쓰는 덱이었잖아요. 키라를 안 쓰는 덱이었으니까 좀 화려하게 다 녹아버렸는데 키라 쓰는 덱이었으면 살아남아서 좀 나랑 막 싸우지 않았을까? 드워프 저격수 자체가 체력이 적은 기물이기도 하고 운명의 망토가 안 터졌어. 방금 타운궁이 먼저 터져가지고 그냥 녹아버렸거든? 여전히 너프 안 먹은 태고가 제일 좋은 것 같고 이 덱도 여전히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아, 세다. 세긴 세다. 모르겠어. 나는 이번 판에 연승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약한가? 라는 생각을 거의 못했고 여기도 템 엄청 잘 뽑았네. 영원 말고 다 뽑았네, 공템을. 이런 거 보면 엄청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상대의 전설템이 뭐가 나오건 간에 상관없이 그냥 찢는다. 테스트 대신 해드렸습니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